세월호 참사 피해자 지원 관련된 것입니다. 네, 국회 예결위가 17년에 안산 트라우마 센터 건립 연구 용역을 하고 그 이후에 예산 기본 방향 등을 확정을 했습니다. 복지부가 2021년도 사업 예산 약 130억 원 편성을 요구를 했는데요. 기재부가 총 사업 규모도 438.5억 원에서 180.8억으로 줄어버렸습니다. 그리고 2021년 사업 예산도 24억 원만 반영을 했습니다. 130억을 요구했는데요. 이 세월호 참사가 벌써 7년이 다 되어감에도 불구하고 진상규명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국가가 책임지고 피해자를 지원하겠다고 이야기했었던 정부, 문재인 정부의 약속도 잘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 보건복지부가 지자체와 피해자 단체들과 협의해서 피해자 트라우마 치유 시설인 국립안산마음건강센터 건립 계획안을 상정을 했는데 기재부가 예산을 대폭 삭감을 하면서 건립계획 자체가 굉장히 위기에 놓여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재부에서는 이제 센터 사업에서 위기 쉼터 기능, 신체 질환 진료 과목 등을 불필요하다고 예산 삭감하거나 축소하기도 하셨고요. 전문가들은 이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또 피해자 수요에서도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부지 문제 역시 보건복지부가 부지 매입 예산으로 150억 원을 책정을 했는데 기재부가 삭감을 하셨어요. 네, 부지 문제는 저는 정부가 책임지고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센터의 필수 기능 역시 원안대로 확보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당초 보건복지부 21년도 예산 요구액 130억 중 기재부가 삭감한 106억을 다시 반영하도록 기재부가 적극적으로 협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의원님, 트라우마 센터 관련돼서는 이제 안산도 있고 여러 군데가 있어서 이제 일반적인 공통 기준을 수립해서 적용해 오고 있는데요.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안산 트라우마는 저희가 유가족에게 꼭 필요한 그 진료 과목은 추가하면서도 직접 관련성이 없는 몇 가지는 이제 제외하다 보니까 아마 예산이 감액 조정이 된 것 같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또 안산 트라우마 센터의 특수성이 또 별도로 고려될 필요가 있다는 여러 가지 지적이 있어서 정부도 그런 지적상에서 검토를 하고 있고요. 국회 심의 과정에서 이 문제가 국회하고 같이 저희가 머리를 맞대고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꼭 필요한 예산이라면 뭐 저희가 반영하는 문제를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실 예산을 3분의 1을 깎으셨고 내년도 예산안에 들어가야 될 돈 역시도 한 3분의 1 정도를 깎으셨습니다. 이것은 사업 자체의 가능성에 대한, 그리고 사업의 위상 자체에 대한, 그리고 이 사업에 대한 정부의 책임에 대한 아주 다른 이야기를 기재부가 예산안으로 하고 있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피해자 트라우마 그 센터 관련돼서 적극적으로 좀 예산 확보에 나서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